안녕하세요. 경희네 다육입니다. 아, 오늘 날씨가 많이 풀렸네요. 오늘이, 내일이 크리스마스입니다. 크리스마스 이브. 네, 오늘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고 좋습니다. 다음 주에는 완전히 풀린다고 하는데, 제가 예쁜 아이들 이렇게 이렇게 뭐 물고픈 아이도 있고요. 까라솔 같은 아이들 굉장히 물이 고픈데, 네, 이렇게 예쁜 아이들 아예 샷을 한번 찍어 볼게요. 네, 목란기도 예쁘고요. 이렇게 아, 따뜻하니까 너무 좋습니다. 꼭 봄이 온 것 같고요. <laughs> 아직 봄은 아직 멀었는데 너무 지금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간단히 찍어 봅니다. 이쪽에 아, 미울 대품들을 또 많이 가지고 왔고요. 아, 정말 예쁜 집시. 네, 즐거운 크리스마스 되세요. 감사합니다.